Yeah.
60살 정도 사람이
제가 최근에 빠진 클로랑 보내주셨어요. 요즘 이 앰플 진짜 잘 쓰고 있거든요. 근데 리뉴얼 됐나 봐요. 제가 좋아하는 두피 괄사와 함께. 예쁘다, 색깔도. 샴푸 아주 좋고요.
배려하는 게 되게 많이.
죽는 줄 알았어요. 아침 9시에 시작해서 지금 4시에 끝났어요. 저 양념을 했잖아요. 근데 이거 알이 너무 뿌하고 이게 닦아도 잘 앞이 안 보이는 그런 재질이어가지고 플라스틱 같은? 빼고 싶거든요. 근데 후기를 찾아보니까 빼기가 진짜 어렵대요. 망치나 뭐 이런 거 사용해서 빼야 된대요. 그래서 저도 그런 걸로 한번 부셔보려고요. 이거 싶거든요. 뺄 수가 없어. 어떡해. 안경이 테가 부러질 것 같아요. 이거 안 될 것 같아. 아, 힘 빠지네. 일단 물 한번 먹고. 진짜 절대 안 빠져요. 정말 빼고 싶은데 진짜 부러질 것 같아. 아니다. 동사무소
맨 전에 터진 것만 아버지 기준으로.
1가.
거기 한 1시간에 도착하는 걸로 계획하고.
오, 사과하다.
여기서 차도 된다.
찍히고 있어? 컵 예쁘지 않아요? <laughs> 파스타랑
먹자.
나도 김치부터, 난 야채부터 먹어봐야겠다.
음.
없네?
냅킨 갖고 올까요?
네.
다가고 내 운명이 어떻게 될지도.
공주님 목욕시켜주려고 아빠 물만.
엄청 예쁘게 생겼. 둘, 셋.
제가 좋아서 하는 일인데요. 미술에서 디자인으로 전공.
핸드폰 주우셨어요?
해야 합니까?
아저씨라고 했으면 제가 걱정을 안 하잖아요. 목소리 귀에 있더라니.
핸드폰 돌려줬으니까.
표로 뽑혀서 갔어요.
가끔.
이런 거 요즘 레이어드해서 잘 입잖아요. 이거 한번 먼저 입어볼게요. 이렇게 조일 수 있는 것도 있고 길이감도 뭔가 적당해 보여서 예쁠 것 같아요. 일단 앞에 모습은 이렇게 되고 이렇게 길이를 이렇게 올려서 조절할 수도 있고 이거 이렇게 내릴 수도 있어요. 이렇게 레이어드해서 입으면 너무 예쁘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집게 머리 이렇게 딱 해주면 너무 예쁠 것 같아요. 안에 어떤 옷을 입느냐에 따라서 굉장히 분위기가 달라질 것 같고 여기가 굉장히 귀엽고 그러면 풀면 그냥 이 정도 와요. 그리고 두 번째 원피스 또 아주 인기 있는 제품인데 여기는 이 끝에가 이렇게 밑에 2단으로 이렇게 시스루 레이스 하나 있는 게 너무 예뻐요. 저는 색깔을 좀 잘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여기다 했는데 이것도 벗고 한번 입어보기도 할게요. 여기 이렇게 편하게 옆에 자크가 지퍼가 있고 이것도 브이넥 형태로 아주 이쁘고 헐, 솔직히 이렇게 단독으로 입었을 때 더 예쁜 것 같아요, 저는. 이렇게 단독으로 입고 자켓 하나 걸쳐주면 이쁠 것 같은데 아주 이쁘죠? 여기랑 이 라인이랑 여기 밑에가 너무 예쁜 것 같아요. 전체적으로 너무 핏도 여리여리 이쁘고 이렇게 그냥 자켓이랑 입어줘도 너무 예쁘죠? 그냥 다 예쁩니다.
그 머리가 살짝 지끈거릴 때는 두 개랑 그래서 약간 이쪽으로 오케이. 그 다음 말아. 마지막에 김밥을 이렇게 테이프처럼 이렇게 해줘요. 김밥이 하나 완성됐고, 저 요새 이 옷 너무 자주 입죠? 여기는 참치를 듬뿍. 김밥. 치즈 불닭김밥이랑 제가 만든 김밥 하나 먹어볼게요. 청양고추가 들어가서 매워요. 바쁜 거는 한 번에 몰려있을까 싶어요. 한 번에 몰려있어. 두부 유부초밥 만들 시간이 없어서 비볐어요.
그걸 역전시켜 버려요. 뭐 예를 들어 막 술 먹고 연락 끊겨.
나 너 감당 못해 이러면 헤어지는 거야?
그.
밥을 먹겠어.
며느리 있어? 요런 딸내미 있어?
이름 제니. 네, 만약에 틀린 부분이 있으면 좀 얘기해 주세요. 네, 90에서 출생됐었던 것 같아요. 좋아했던 과목은?
이런 뭐 이렇게 단단히 살아가는데도 너무 신기해요, 저도.
자기의 길을 개척한 거잖아요.
이렇게 많은 사람들을
임신 확인서를 가지고 그때부터 뭔가 임신한 것 같은데 라는 느낌이 있었거든요. 이다 라는 생각이 딱 들었는데 임신이 맞았고요. 근데 제가.
And having placed my Uggs for the summertime. I have been wearing
이 안경 꾀괴 아니에요, 꾀괴? 원더플스도 이쁘다. 여기 처음 와봐요. 서촌 진짜 예쁜 것 같아. 그치, 이렇게 예쁜 게 있냐고. 갑자기 더워졌어요. 저는 오늘 영카이브에서 이렇게 사진을 찍었고 착장도 여러 개 해가지고 할 수 있을 만한 그런 사진들을 많이 찍었어요. 영카이브에 붙어있는 제 사진을 볼 수 있을 거예요.
이렇게 제 방 벽에 사진들이 또 늘었어요.
해당 제품의 옵션과 수량을 선택한 후에 내부 닫기를 눌러주세요.
오늘은 내일 피코 촬영이어서 이제 좀 자려고요. 대본 연습을 좀 하고 있고요. 너무 피곤해서 막 뇌가 흔들거려. 일단 씻고 올게요.
그래서 이제 두테르테가 좀 친중 노선으로 뭐 이거 왜 체포해 가냐 막 이럴 것 같은데 또 조용한.
긁혔다고 해가지고 바닥에.
그래요?
어, 바닥에 좀만 밖에다 좀만 좀 보양할 것들 하고 그.
네. 안 왔던 것 같은데? 인정.
적인 색깔 있잖아.
첫 번째 출구입니다.
아, 엄마랑 할머니도 찍어줘.
확대를 이렇게 쫙 해주실래요?
요즘은 불 소방 안전 때문에 이게 불나면 이거 가지 지는 게 이거 여기서 뛰는.
머리통 깨, 이렇게 뛰는 머리통 깨져.
아, 그렇게 바다 같은 거 뛰내린다고.
바다 뛰어내려도 죽는 거 아니에요?
아니지. 점프만 잘하면 돼.
야, 그때 이건 없었어.
어떡해.
근데 생각보다 아주 속도가 느린 것 같지는 않다, 안에 있으니까.
저거 그네 저거.
빠른데 어떻게 20분 걸리지 이게?
뭐 하시나요?
이 집 만두.
그지? 망구 장식.